최근 서울 역세권 아파트 가격이 51% 하락한 곳은 어디일까요? 서울 역세권 500m 이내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서울 역세권 아파트 가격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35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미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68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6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22평 최고가 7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6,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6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인근의 초중학교가 인접해 학군 환경이 양호하며 재건축 추진 준비가 시작되어 미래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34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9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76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 역은 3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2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천만 원에서 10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8,300만 원입니다. 창동역 역세권 GTX 노선 예정과 재건축 확정으로 인한 개발 기대감 높고 월천 초노곡중 등 교육 환경 양호합니다. 33위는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에 위치한 신도림 SK뷰입니다. 총 세대수는 304세대이고 최고층 29층의 3개 동입니다. 역은 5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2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5천만 원에서 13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6억 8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5분의 뛰어난 교통 입지입니다. 디큐브시티와 테크노마트 등 대형 쇼핑몰이 가까워 최상의 주거, 편의시설 접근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32위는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월곡두산 2부입니다. 총 세대수는 2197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30개 동입니다. 역은 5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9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에서 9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 도보로 5분 거리에 월곡역이 있고 인근에 장위 뉴타운 재개발 및 동북선 경전철 등의 호재가 있으며 숭례초, 일신초 등 학군이 인접해 편리한 주거 환경을 갖췄습니다. 31위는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원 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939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5개 동입니다. 역은 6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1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원에서 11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6분 거리로 도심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인왕초, 신현중 등 인근에 학군이 형성되어 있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탄탄한 주거 입지입니다. 30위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래미안베라 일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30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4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9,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4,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6천만 원에서 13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6억 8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의 초역세권 입지로 교통 편의성이 극대화됩니다. 어울초등학교를 품은 학세권이며 NC백화점, 북한산 둘레길 등 편의 자연환경도 우수합니다. 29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비선입니다. 총 세대수는 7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7개 동입니다. 역은 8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5억 7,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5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8분 거리로 교통 접근성은 보통입니다. 인근에 학군이 형성되어 있고 태릉이나 공릉천 등 녹지 공간이 가까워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28위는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주공 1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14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3개 동입니다. 역은 6분 거리이고 29평 최고가 10억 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3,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6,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천만 원에서 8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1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6분의 역세권 대단지입니다. 재건축 정비 사업이 진행 중인 호재가 크며 구로 차량기지 이전에 따른 개발 기대감으로 향후 주거 환경 개선 가능성이 높습니다. 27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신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153세대이고 최고층 16층의 한개동입니다. 역은 5분 거리이고 24평 최고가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1,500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5분의 역세권 입지입니다. 인근에 태릉 등 풍부한 녹지가 있고 주변 학군 및 생활 인프라 접근성이 우수하여 쾌적한 주거 여건을 갖췄습니다. 26위는 서울시 중랑구 상봉동에 위치한 동부입니다. 총 세대수는 368세대이고 최고층 22층의 2개 동입니다. 역은 3분 거리이고 25평 최고가 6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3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3분 초역세권 입지로 교통 편의성이 우수합니다. GTX-B 등 상봉역 일대 개발 호재가 크며 코스트코, 엔터식스 등 대형 편의시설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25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학여울 청구입니다. 총 세대수는 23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 역은 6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6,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6분의 준역세권 대단지입니다. 중랑천 생태숲 공원 조성 호재가 있으며 인근의 학군이 양호하고 동부간선도로 접근성이 좋아 교통 및 자연환경이 우수합니다. 24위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한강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990세대이고 최고층 15층 21개 동입니다. 역은 5분 거리이고 31평 최고가 13억 7,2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6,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5천만 원에서 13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5분 거리로 교통 접근성이 양호하며 한강공원이 인접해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춥니다. 서울 양천초 학군이며 재건축 논의 등 개발 기대감이 있습니다. 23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장미입니다. 총 세대수는 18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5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7억 6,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5,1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의 초역세권 대단지입니다. 중현초 등 인근 학군이 형성되어 있고 신속통합기획 재건축 추진으로 최고 49층의 대규모 단지로 변할 예정입니다. 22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태강입니다. 총 세대수는 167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1개 동입니다. 역은 3분 거리이고 20평 최고가는 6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7,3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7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3분 초역세권, 대단지로 교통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태릉초, 공릉중 등 학교가 인접한 학세권이며 주변 재건축 등 개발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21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1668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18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 원에서 9억 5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의 초역세권 대단지입니다. 창일초중 등 다수의 학교가 인접하며 GTX-C 및 창동 아레나, 복합시설 등 개발될 예정입니다. 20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도봉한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2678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25개 동입니다. 역은 2분 거리이고 30평 최고가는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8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2분의 역세권이며 2600세대 이상의 초대형 단지입니다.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이자 도봉산이 인접하여 교통, 교육, 자연 환경이 뛰어납니다. 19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목동 우성 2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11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2개 동입니다. 역은 8분 거리이고 32평 최고가 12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7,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4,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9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8분 거리로 교통은 양호하며 목동 학군을 공유하는 우수한 교육 환경입니다. 수평 증축 리모델링 추진으로 단지 가치 상승 및 주거 환경 개선이 기대됩니다. 18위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가양성지 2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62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의 10개 동입니다. 역은 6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9억 9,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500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1,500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6분 거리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한강공원 접근성이 우수하여 쾌적한 환경이며 탑산초 등 인근 학군과 재건축 이슈로 향후 개발 기대감이 있습니다. 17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홍릉동부입니다. 총 세대수는 371세대이고 최고층 23층의 4개 동입니다. 역은 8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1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5천만 원에서 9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8분 거리로 교통은 양호합니다. 청량리 개발 사업의 간접 호재를 기대할 수 있으며 서울 삼육초, 정화여중 등 인근의 학군과 편의시설이 풍부합니다. 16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신답극동입니다. 총 세대수는 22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의 2개 동입니다. 역은 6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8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1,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6분의 준역세권입니다. 신답초, 숭인중이 인접한 학세권이며 수평 증축 리모델링 추진으로 주차 환경 개선 및 가치 상승 등 개발 호재가 큽니다. 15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극동건 영벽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 역은 3분 거리이고 19평 최고가는 7억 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8,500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3분 역세권의 1980세대 대단지입니다. 중현초, 중평중 등 우수한 학군을 갖추었으며 개발 호재로 가치 상승 기대감이 높습니다. 14위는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신내 6단지 시영입니다. 총 세대수는 1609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16개 동입니다. 역은 2분 거리이고 20평 최고가 6억 7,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7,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2분 초역세권 대단지입니다. 금성초를 품은 초품아이며 봉화산이 인접하여 쾌적한 자연 환경입니다. 노후 계획도시 지정으로 재건축 기대감이 있습니다. 13위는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신내구단지 진흥입니다. 총 세대수는 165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 역은 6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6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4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6분 준역세권 대단지입니다. 서울 신현초등학교가 가까워 안정적인 교육 환경을 갖추었으며 신내지구의 노후계획도시 재건축 추진 호재로 미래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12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청솔입니다. 총 세대수는 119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 역은 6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6억 8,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7,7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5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6분의 대단지이며 동북선 경전철 개통 및 GTX-C 등이 교통호재와 인근 학군이 기대됩니다. 11위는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신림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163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 역은 5분 거리이고 29평 최고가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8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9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5분의 대단지로 교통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경전철 신림선 개통 및 신안산선, 난곡선 등의 교통 호재가 있어 서남권의 중심지로 발전이 기대됩니다. 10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북한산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2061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5개 동입니다. 역은 6분 거리이고 52평 최고가 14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3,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5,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원에서 13억 7,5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6분 및 GTX-C, KTX 창동역이 기대됩니다. 가인초, 서울외고 등 우수한 학군과 북한산 조망권, 대규모 단지의 풍부한 커뮤니티 시설이 강점입니다. 9위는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풍림아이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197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8개 동입니다. 역은 8분 거리이고 31평 최고가 8억 5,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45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6,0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1천만 원에서 6억 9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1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8분 거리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북한산이 인접하여 쾌적한 자연 환경이 강점이며 정릉초, 서경대, 대일외고 등 학군이 가까워 주거 만족도가 높습니다. 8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그린입니다. 총 세대수는 3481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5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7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7천만 원에서 5억 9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의 초역세권 3481세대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중원초를 품은 초품아이자 신통기획 추진에 미래 가치가 높습니다. 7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입니다. 총 세대수는 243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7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8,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의 초역세권 대단지입니다. 인근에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고 초중고 학군이 풍부합니다. 재건축을 통한 주차 환경 개선 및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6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사슴 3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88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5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15평 최고가 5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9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3억 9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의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월계이동 재건축 단지와 인접해 지역 개발을 공유하며 인근의 광운대, 인덕대 등 교육 환경이 양호하여 미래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5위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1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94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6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22평 최고가는 7억 3,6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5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 초역세권 대단지입니다. 중랑천 산책로와 인근 학원가 이용이 편리하며 재건축 사업 추진 가능성이 높습니다. 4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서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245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 역은 4분 거리이고 20평 최고가 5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4분 거리이고 인근에 초중학교가 위치해 교육 환경이 양호하며 준공 30년차를 넘겨 재건축을 통한 주거 환경 개선 및 미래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3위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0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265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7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7억 6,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7천만 원에서 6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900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 초역세권 대규모 단지입니다. 중랑천 조망권 및 노원고 등 학군이 우수하며 재건축 정비사업 추진과 창동 차량기지 개발 등 대형 호재가 기대됩니다. 2위는 서울시 중구 황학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베네치아입니다. 총 세대수는 1870세대이고 최고층 33층에 6개 동입니다. 역은 5분 거리이고 33평 최고가 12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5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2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5분 쿼드러플 역세권에 인접합니다. 청계천이 가까워 쾌적하고 단지 내 상업시설과 동대문 상권을 이용하는 주상복합 단지로 직주 근접성이 뛰어납니다. 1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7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1개 동입니다. 역은 1분 거리이고 15평 최고가 5억 9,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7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1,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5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지하철역 도보 1분 초역세권의 대단지입니다. 재건축 추진 기대가 높으며 GTX-C 및 창동 아레나 개발이 있습니다.